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제 회원님 중에 원래 스코어가 한 팔십 대 초반, 중반 이렇게 이제 치고 계시다가 어저께 드디어 일 년 반 만에 칠십칠 타를 치고 오셨어요. 근데 제가 그 라운드 가기 전에 레슨할 때 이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가 어떤 내용인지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이분은 한 이 개월 정도 아파트 커뮤니티에서 그냥 이렇게 골프를 접하고 저한테 온 분이세요. 그래서 어쨌든 이분이 어저께 칠십칠 차고 오셔, 치고 오셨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저희가 많은 얘기를 했지만 계속 그 전 라운드도 그렇고 전, 그 전 계속 라운드가 팔십이 타, 팔십삼 타, 팔십사 타 이렇게 계속 팔십 대 초중반을 치셨던 거예요. 제가 스코어를 이제 보고 분석을 좀 하니까 결과적으로 세컨 샷이 안 좋았던 거고, 그리고 첫 번째 퍼팅이 안 좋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작전을 짠 거죠. 다음 라운드 칠 때는 첫 번째 샷, 티샷이죠. 크게 중요하지 않다. 한 이백, 한 이십만 나가도 된다. 한 이백십만 나가도 된다. 부담 없이 치셔라. 말씀드리고, 중요한 건 이제 파 on이 되는 샷인 거죠. 세컨 샷. 그러니까 파포에서는 세컨 샷, 파쓰리에서는 티샷, 파파이브에서는 서드 샷이 되는 거죠. 거기에 최대한 집중을 많이 해서 가깝게 핀에 올려야 된다라고 알려드렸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퍼팅인 거죠. 어, 내가 파펫을 하든 버디 퍼트를 하든 첫 번째 퍼팅을 최대한 안전하게 쳐야 된다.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그게 잘 통해서 그랬는지 일 년 반 만에 칠십칠 타를 치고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제 주변에도 어쨌든 레슨하는 제 프로들이 많으니까 가끔 얘기를 해요. 완전 흔히 얘기는 생초보다. 근데 자기는 싱글을 치고 싶다. 싱글을 만들어 달라 했는데 다들 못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 도중에 떠났든지 아니면 뭐 치다가 뭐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싱글을 쳤다고는 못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되게 긴가민가하긴 했어요. 싱글을 처음부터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과연 이제 저도 궁금했던 거죠. 주니어 출신이 아닌데 완전 생초보인데 싱글이 될까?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. 주변에서도. 누구는 뭐 오 개월 만에 싱글 쳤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 뭐 자세히 보면 그 사람은 한 십 년 동안 테니스를 한 사람이고 배드민턴 한 사람이고, 그러니까 이런 생활체육을 많이 했던 사람은 금방 칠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우리 회원님은 <laughs> 제 회원님은 완전 그냥 생초보, 아무것도 안 했대요. 그냥 나이도 좀 젊으세요. 저보다 한 살 어리니까 젊은 편이죠. 아, 확실히 이제 또 느꼈던 거는 골프는 포기하지 않으면 아, 이게 무조건 만들어지는구나. 어, 저처럼 저도 정회원 계속 도전하니까 언젠간 됐던 것처럼, 투어프로 됐던 것처럼 그런 케이스였던 거죠. 그래서 어, 이제 그분께 어떤 걸 이제 세컨 샷 칠 때 알려드렸냐면, 어쨌든 파 on이 빨리빨리 돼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뭐 그분이 거리가 적게 나가는 건 아니에요. 잘 맞으면 이백삼십, 사십, 살살 치면 한 이백십, 이백이십 정도 나가는데, 그랬을 때 결과적으로 잡히는 게 숏아이언이거든요. 숏아이언을 어떻게 치고 있냐 보니까 제가 들고 있는 게 지금 구 번 아이언인데 진짜 간단하게 설명했어요. 복잡하지 않게. 자, 옆에서 보시면 저희가 스윙할 때 많은 걸 지켜야 되긴 하지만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이 된다, 이런 말 많이 하죠. 근데 짧은 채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숙일 수밖에 없죠. 많이 숙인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키면 왼쪽 어깨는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상대적으로 여긴 많이, 오른쪽 어깨는 많이 올라가게 될 거고. 그럼 이 상, 그럼 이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켜서 백스윙을 들어보면 왼팔이 해봤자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가요. 그러니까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, 구조적으로. 근데 보통 뭐 제 회원님 케이스도 그렇고 보통 사람들은 그냥 백스윙 위치가 당연히 그냥 여기라고 생각해요. 모든 채가. 그래서 만약에 숏 아이언을 잡고 있고 많이 숙인 상태에서 상체각을 유지하면서 스윙을 하는데 해봤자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왼쪽 팔이 여기까지 가려고 하는 실수를 대부분 많이 하겠죠. 이해가 좀 될까요? 그래서 좀 간단하게 정리하면 저희가 백스윙을 하는 과정에 많이 숙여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해서 백스윙을 들면 생각보다 왼쪽 팔이 손의 위치가 많이 올라가기가 어렵다는 소리예요. 근데 이거를 굳이 여기까지 올려서 상체도 막 들리고 밸런스가 안 좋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세컨 샷이 이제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소리겠죠. 그러니까 정확도가 떨어질 거고 다시 퍼팅이 어려워질 거고 숏 어프로치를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많이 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얘기를 이제 말씀드리면서 드라이버랑 아이언이랑 백스윙의 차이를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이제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서 있기도 하고 옆으로 많이 돌다 보니까 해봤자 상체가 많이 안 기울어져요. 그래서 팔도 많이 갈 수 있는 거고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하고 치니까 더블 보기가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다 보기에 버디 두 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전반 두 개, 후반 세 개 이렇게 치고 오셨던 것 같아요. 요런 내용이 어쨌든 이제 정리를 이제 한다면, 좀 정리하고 정리하면 결과적으로 많이 숙여질 수밖에 없는 숏아이언을 우리가 필요 이상, 그러니까 가동 범위가 정해져 있는 이 숏 아이언 스윙에서 필요 이상 가게 되면 거기서 자체가 실수가 많이 나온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보기라든지 더블 보기가 많이 나오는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라운드 이제 하실 때도, 연습하실 때도 꼭 똑같은 백스윙 위치가 정답은 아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지금 백스윙 위치에 대한 내용만 이렇게 알려드려서 이분이 잘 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이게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분께서는 진짜 열심히 연습도 하고 레슨도 받고 라운드 갔다 올 때마다 항상 스코어를 저한테 보여주셨어요. 아, 여기는 지금 이렇게 갔다 왔는데 몇 타 쳤고 스코어에서는 이렇게 나왔고, 정말 이렇게 분석을 많이 하는 그런 이제 케이스였기 때문에 그런 게 더 이 싱글을 칠십칠 타를 칠 수 있게끔 만들게 된 원동력인 거지, 오늘 얘기했던 건 되게 작은 부분인 것 같아요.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크게 얘기한 건데, 어쨌든 이분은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잘 맞았기 때문에 일 년 반이라는 짧은 시간에 칠십칠 타를 잘 치고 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숏아이언과 뭐 드라이버의 그 차이를 잘 이해하시고 백스윙을 잘 만들어서 스윙을 해보시면 이분처럼 이제 스코어가 좀 정체되어 있던 분들이 한 번에 좀 스코어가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